어, 지난주 어느 날인가 집에 갔더니 아내가 눈이 벌게 가지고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무슨 일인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보니까 드라마를 보고 은혜를 받으신 거예요. 세게 은혜를 받으셨어요. 그 연인이라는 드라마가 요즘에 핫하던데 거기서 이제 장현 나으리가 이렇게 대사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은혜를 세게 받으셔서 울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드라마가 저는 이렇게 러브스토리 잘 안 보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병자호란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한 이 장현이라는 남궁민 씨가 그 연기하는 장현 나으리가 처음 본 순간부터 한 여자를 계속 사랑하는 이야기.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이 그 사람을 지고지순하게 자기의 생명까지도 바쳐가면서 뭐 그렇게 사랑하는 그런 이야기인데, 뭐 그래서 그 여자를 위해서 뭐 모든 걸 다 주고, 그런데 보니까 뭐 그 여자가 이렇게 그 오랑캐에게 잡혀가기도 했다가 뭐 거기서 뭐 많은 어려움도 당하고 다시 돌아왔는데, 그때 보면 이제 환향녀라고 하죠. 다시 돌아왔을 때에 오랑캐에게 잡혀갔다 돌아온 여자들이 순결을 지키지 못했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동네에서도 그 사람을 오히려 비난하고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도 많고 가족들한테도 버림을 받고 그 남편에게도 그렇게 이혼을 당하고 이런 상황 속에 있었는데 또 그 남자가 거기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또 그래서 이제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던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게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욕을 먹지 싶은데 다 그나 그 길채라는 여인을 보면서 자기의 마음을 이제 표현하는 거예요. 아직도 날 모르겠어. 내 마음을 그리도 모른단 말입니까? 난 그저 부인이면 족합니다. 다 그런 얘기를 하니까 막 눈이 벌게가지고 막 은혜를 막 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남자가 그 주인공을 보면서 극하게 바라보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가난한 길채, 돈 많은 길채, 발직한 길채, 유순한 길채, 날 사랑하는 길채, 날 사랑하지 않는 길채, 나는 그 무엇이든 길채면 돼. 딱 그 한마디에 막 <laughs> 은혜를 받아가지고 막 어떻든 상관없이 나는 너면 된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근데 이 길채라는 여인이 자기 마음에 있는 가장 큰 그 걸림을 얘기한 거예요. 그 남자에게. 그렇다면 오랑캐에게 욕을, 욕을 당한 길채는 이렇게 딱 얘기하니까 그 장현 나으리가 안아줘야지. 괴로웠을 테니. <laughs> 은혜를 막 세게 받으신 거예요.
제 아내가 왜 장현 나으리를 보면서 그렇게 엉엉 울었을까요? 장현 나으리의 모습 속에서 예수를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길채의 모습 가운데서 자기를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현 나으리가 길채를 그렇게 사랑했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어떤 모습이든지 상관없이 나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나를 붙들어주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욥기는 우리에게 가장 독특한 방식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고대 대화체 극 형식으로, 그러니까 무대에다가 메시지를 담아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마치 한편의 드라마처럼, 연극처럼 거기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비춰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무대와 연극 한 편을 받음으로써 거기에서 나오는 모습을 통하여서, 욥의 모습을 통하여서, 그리고 그 등장인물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던 욥기 삼 장에서는 모든 무대의 조명이 꺼지고 욥이 고통 가운데서 신음하면서 홀로 독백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고, 우리는 그 속에서 제육 시부터 구 시까지 어둠이 하늘을 덮었고 모든 조명이 꺼진 그 상황 가운데서 십자가 위에서 힘겹게 고통을 견디고 계시는, 죽음을 향해 나가고 계시는 예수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사 장부터 지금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는 욥을 둘러싸고 있는 친구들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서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말하고 행동하던 사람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지금 엘리바스라는 사람이 욥을 향해 가장 먼저 내뱉은 말들을 통하여서 고통 가운데 있는 욥에게 내뱉은 엘리바스, 엘리바스의 말을 통하여서 십자가 위에서 고통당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먼저 들으셨던 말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지금 이제 예수님을 향하여 쏟아지는 말들, 그 욥을 향해 쏟아지는 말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쏟아지는 말들을 보게 되고, 그리고 이 말들 속에서도 잠잠히 그 고통을 견디고 참고 그 가운데서, 그 고통 가운데서 허덕이고 있는 이 욥의 모습을 통하여서 십자가 위에서 잠잠히 그러한 말들 속에서도 고통을 견디고 계시는, 죽음을 향해 나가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이제 그분의 모습을 욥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바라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예수가 그 고통 가운데서 어떤 모습이었고 우리에게 누구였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예수는 나를 사랑하시는 분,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 우리는 지금 이 고통 가운데서 견디고 있는 욥의 모습을 통하여서 그러한 예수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욥이 매우 힘든 고통, 견디기 힘든 고통 가운데서 거의 죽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에게 삼 장이 지나서 가장 먼저 들려진, 가장 먼저 들려졌던 말이 무엇이죠? 지금 고통 가운데 너무 힘든데 그에게 가장 먼저 들려졌던 말은 엘리바스를 통해서 또 쏟아진 말이었습니다. 그 말이 뭐였, 무엇이었습니까? 네가 남은 구원했는데 네 자신은 왜 구원 못하냐? 욥기 사 장으로 가볼까요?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읽어봅니다. 가장 먼저 욥이 고통 가운데서 들었던 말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보라, 전에 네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네게 이르매 네가 힘들어하고 이 일에 네가 닥침에 네가 놀라는구나. 네가 다른 사람들은 구원하였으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힘을 주었으면서 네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느냐. 이것이 욥이 가장 먼저 들었던 고통 속에서 들었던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통해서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 위에서 가장 먼저 들으셨던 말을 듣게 되는 것이죠. 그 말 또한 이 말이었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입니다. 삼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인데요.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드디어 그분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까지 올라오셨다가 이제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너무 너무 간단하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그냥 단순히 그냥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 한마디로 그냥, 그냥 그렇게. 그리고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는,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가 붙었더라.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있습니다. 시작.
그는 하나님을 구원하였으니 자기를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십자가에서 내려오소서. 그리하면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는 욥이 엘리바스를 통해서 가장 먼저 들었던 말이 그거였던 것처럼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시는 내내 가장 먼저 들었던 말이 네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 자신을 구원할 수 없느냐, 내려와 봐라, 그러면 우리가 믿겠다라는 조롱과 수치스러운 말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이 이러한 조롱 섞인 말을 들으시면서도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은 이유가 뭡니까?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분이 자신을 구원하지 않는 길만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이 만약에 변화산에서 그냥 그 멋진 모습으로 하늘로 승천하셨거나 아니면 십자가에서 내려오셨다라고 한다면 그분은 구원을 얻었을지 모르고 그분은 영웅이 되셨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여전히 죄 가운데서 영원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겠죠. 그러니 그분을 십자가에서 그 고통 가운데서도 내려오지 않고 이 수치스러운 말 가운데서도 거기에 그대로 두었던 것은 잘 박힌 못이 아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한 그 사랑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면서 엘리바스의 그 가시돋친 말들과 그 조롱 섞인 말들을 묵묵히 참아내고 있는 이 욥의 모습을 통하여서 십자가 위에서 그러한 말씀을, 그러한 말들을 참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면서 그분이 거기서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계신 이유는 딱 한 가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자신을 구원하지 않음으로써 오직 우리를 구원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보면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 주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이 아침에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늘 이 고통을 받고 있는 욥에게 가장 먼저 들려진 말을 통하여서, 그리고 그 속에서 묵묵히 참고 있는 욥을 통하여서 우리는 또한 무엇을 보게 되는가 하면 나로 인해 죄인이 되신 예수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엘리바스가 가장 먼저 욥에게 입을 열어서 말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엘리바스의 말들을 통해서 우리는 욥이 들었던 그 말을 통해서 예수께서 어떤 말을 들었는지 보게 되죠. 또 욥이 이어서 어떤 말들을 들었습니까? 가장 사실 듣기 힘든 말을 들었는데 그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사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보시면 생각해봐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냐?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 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 가운, 입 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는 것 아니냐. 그러니 지금 이유 없이 죄 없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욥을 향해서 엘리바스가 가장 먼저 쏟아냈던 말은 네 죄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더 가시돋친 말을 하는데 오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부르짖어 봐라. 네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한번 보자. 네 구원해 주는지. 거룩한 자 중에 네게 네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죽이니까 너 한번 보자. 너 진짜 구원받아줄게. 너 하나님께 버림받은 거 아니냐. 네가 구원받는지 안 받는지 한번 보자. 네가 진짜 죄인이 아니라면. 이런 말들을 쏟아내고 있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이 욥이 엘리바스를 통하여서, 엘리바스가 쏟아낸 말을 통하여서 듣고 있는 이 말을 통하여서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들으신 또 다른 말을 듣게 되는데 그것 또한 무엇입니까? 예수를 향하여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받은 자들 아니냐. 네 죄인 아니냐. 하나님이 네 구원하는지 한번 보자 라고 하는 너 죄인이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삼 절을 보시면요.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보자 그래. 네가 진짜 죄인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구원하시겠지. 계속요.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뭐라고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뭐 했더라? 욕했더라. 네 죄인이다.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혀놓고 자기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보고 죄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십구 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둬봐라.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쳤을 때 그들은 엘리야를 부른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면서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는 거 보자. 네 구원하는 거 보자. 네 버림받았다라는 거였어요. 네가 죄인이다라는 거였어요. 예수께서 가장 듣기 힘드신 말이었죠. 근데 왜 예수님은 죄인이라는 말씀을 말을 들으셔야 했습니까? 왜 그 말을 들으면서도 가만히 그곳에 못 박혀 계셨던 것입니까? 그건 유일한 이유 때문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전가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죄를 전가받으셔서 내가 되셨기 때문에, 죄인인 내가 되셨기 때문에, 그래서 죄인인 나를 대신하셔서 그 자리에 가셨기 때문이다. 나 때문에 죄인이라는 말을 들으셨고 나 때문에 죄인이라는 말을 그대로 다 수용하고 거기에 죽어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을 보시면 아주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장면이 한 컷 나옵니다. 그때 뭐냐면 그때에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그런데 저기 마태복음 십칠 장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바라바냐라는 저기에 풋노트 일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러면서 그 바라바의 이름이 나와요. 바라바의 이름이 뭐였을까요? 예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묻는 거예요. 너희는 내가 누구를 놓아주기를 원하냐? 바라바라 하는 예수냐? 아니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둘 중에 누구를 놓아주기를 바라냐? 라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했고, 그래서 생각해 보십시오. 바라바가 어, 나 죄인인데 지금 곧 죽을 줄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자기 보고 나오래요. 나오는데 내가 있는 자리로 누가 오는데 보니까 바라바라 하는 예수는 자유를 얻고 생명을 얻는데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는 내 자리로 가서 내가 죽어야 될 자리에서 죽어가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바라바와 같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왜 예수가 그곳에서 죄인이라는 소리를 들어가면서 십자가에 못이 박혀 피를 흘리며 고통 가운데 죽어가셔야 했는가? 단 한 가지입니다. 저를 대신하시고 여러분을 대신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는 자유를 주고 자신은 우리를 대신해서 죽음과 고통을 당하셔야 했기 때문에 그리했다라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지금 죄인이다, 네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 하나님이 네 구원하는지 보자 라고 말하고 있는 이 엘리바스의 말을 잠잠히 듣고 있는 욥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를 대신하셨기 때문에 죄인이 되시고 죽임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뭐 보십니까? <laughs> 연인 보십니까? 은혜 많이 받으시겠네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예수를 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요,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성경 전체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과 시편이 나를 가르쳐 기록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어디를 보든지 예수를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셔서 우리가 늘 성경을 통해서 예수를 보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성경에서만 예수를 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예수를 보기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삶, 우리의 역사 가운데도 누구를 볼 수 있습니까? 예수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His story라고 얘기합니다. His story, 그의 이야기, 예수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도 예수를 보기 원하시고 우리의 삶과 역사를 통해서도 예수를 보기 원하세요. 그런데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하기 전 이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편의 무대의 연극을 주시면서 하나님만 아시는 이유 때문에 고난받고 있는 이 욥의 모습을 통하여서 십자가 위에서 너무나 간략하게 십자가에 못 박혔더라, 그가 죽었더라 라는 그 간략한 이야기 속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 고난 가운데 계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이 해를 지나가기 전, 이 해를 보내기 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쉽게 지나쳐버리고 예수는 나를 위해 죽었다라고 하는 그 명제가 되어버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욥을 통해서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예수가 얼마나 나를 사랑하셨는지, 예수가 왜 거기서 죽으셨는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그분을 계속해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